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축구가 챔스 있고 그 다음에 FA컵, K리그가 있어서 요거까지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는 7시까지니까 뭐 보고 아마 그래도 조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올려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<clears throat> 경기 같은 경우에는 잠실 취소 그거 알아요. 봤습니다 아까. 뭐 어제를 돌이켜 보면은 어제는 뭐 조금 당연히 뭐 월요일보다도 별점을 더 올려드렸고, 어제는 뭐 9야 1야 뭐 좋아 보였던 거 소뱅승 롯데승 둘 다 개똥줄승이긴 했는데 아무튼 이겨줬고, 야쿠랑 오히려 이제 오릭스 언더 같은 경우 막판에 <laughs> 그 홈런 스기모토가 홈런 치면서 쎄 하더니 그래도 언더 떠줬고, 그래서 뭐 색칠했던 거 잘 들어왔고, 해외축구 챔스는 뭐 언더 오버 요게 그래도 승패보단 좀 더 낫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잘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물부는 어제 회차가 나눠지는 바람에 나눠서 갔는데 뭐 다저스 대기는 무슨 다저스 개 처발렸죠. 벌레 같은 인간들. 아무튼 뭐 8시 30분 이전 거는 양키스 템파 뭐 좋아 보였던 거 들어왔고, 토론토도 마인 결국에 하고, 휴스턴은 뭐 뒤에 가서 베이지안이 3런 갈기면서 게임이 터져버렸고, 미네도 그 뒤통수 헬멧에 쳐맞고 이제 이겨줬는데 다저스는 뭐 날아가버렸고, 천사 경기도 겨우겨우겨우 마인승. 역시 오타니가 나왔을 때는 언더가 진리인가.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에도 그 연장 가가지고 아 이거는 마인 못하겠다 했는데 거기서 기적의 3런이 나오면서 마인 해주네요. 아무튼 그래서 어제는 뭐 전체적으로 다 좋았죠. 뭐 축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아무튼 해피한 하루였다. 그래서 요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이제 고정 댓글 좀 제발 참고하시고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K리그 FA컵 경기인데, 이 경기들은 변수가 또 많아요. 변수가 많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FA컵에 이제 주작이 나왔던, 주작의 이제 그런 사건, 사고가 또 많이 나왔던 그런 컵 경기 아닙니까? 뭐, 그 한 번 걸렸다고 또 안 할 수도 있나? 또 할 수도 있지. <laughs> 근데 그런 거야, 뭐, 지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. 그리고 J리그 컵 경기 같은 경우에는 2시간 전에 라인업을 띄워줍니다. 그래서 주축을 좀 쓰고 안 쓰고 보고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편해. 근데 K리그는 뭐가 그렇게 이제 주작하려는지 거의 막 1시간 전이나 아니면 30분 전에 띄워줍니다. 그래서 라인업을 보고 갈 수가 없어요. 뭐 하루 종일 기다렸다 가면 되는데 저는 방송을 하기 때문에 기다릴 수 없다. 근데 아마 대부분 로테 돌릴 거예요. 주말에 이제 경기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약간 뭐 depth가 좀 두터운 팀들, 이번 시즌 좀 영입이 좀 된 팀들, 그런 팀들 위주로 그냥 한번 골라서 가보도록 할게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
그래서 라인업은 당연히 못 보고 온 상태예요. 항상 J리그는 2시간 전, K리그는 1시간에서 뭐 30분 전에 띄워줍니다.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. 안산 대 수삼, 뭐 라인업은 어떻게 구성될지 모릅니다. 근데 이제 뭐랄까, 요 경기는 제가 뭐 늘 강조하는 게 있죠. 뭐 둘 다 상태가 좋지 않은데 더 안 좋은 거는 결국에 수삼이죠. 지금 최근 리그 경기 6경기인가 5경기 동안 이제 승리가 없어요. 근데
아자르아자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이제 보통 이럴 때, 컵 경기기도 하고 홈 경기일 때 주로 많이 돌리고 가긴 합니다. 근데 오늘 홈이라는 조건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좀 따야 되지 않나. 물론 다음 경기가 홈에서 제주 경기가 있어서 그 경기에서도 반등을 이룰 수 있겠죠. 제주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. 근데 그래도 이럴 때 좀 돌리고 가는 것도 맞고, 그리고 수원 삼성이 은근 또 컵 경기는 좀 잘 올라가기도 했고, 상대 안산도 리그 내에서 지금 잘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약간 빈산 상태인 그런 부분, 그래도 1부와 2부 뭐 차이를 좀 보여주기도 하고, 그리고 결국에는 squad depth에서도 수원 삼성이 이번 시즌 나름 조금씩 조금씩 더 영입을 하면서 뭐 좋은 조건이기도 하고, 저 경기는 이길 타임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수삼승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오버 보는 이유는 최근에 실점을 좀 하니까 수삼이, 그리고 안산도 상태가 별로 좋지 않죠. 지난 컵 경기 그 대상 경기엔 없었지만 화성FC인가 옛날에 걔네도 올라왔잖아. 준결승까지인가 올라왔잖아. 뭐 걔네들 상대로 치고받고 하는 거 보면은 뭐 오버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대구 대 천안. 이 경기 일단은 대구 자체가 depth가 얇은 게 조금 단점이긴 하죠. 뭐 돈이 많은 구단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로테가 나오면은 경기력이 좀 산으로 갔을 때 일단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, 근데 천안은 3부에서 이제 2부로 진급하고 2부에서도 헤매고, 그 로테의 로테, 지금 리그도 뭐 승리를 한 적이 없는데 다음 리그 경기다 초점을 맞추겠죠. 거기다 심지어 홈도 아니야. 다음 경기 원정 성남전이기 때문에 힘을 뺀다. 아무리 로테다 로테다 해도 1부 대 2부에 이제 올라왔지만 3부 로테랑 했을 때는 대구가 이게 되는 게 맞나? 맞지 않나? 그리고 대구 자체가 또 홈에서 홈 경기 연전이기 때문에 일정 스케줄도 좋고, 그 다음에 대구가 항상 또 FA컵에서 뭐 많은 성적들을 잘 이뤄내기도 했죠. 그래서 막 아챔도 나가고 했잖아요. 저 경기는 대구승, 약간 의중도 컵에 대한 의중 자체가 대구가 또 많이 높은 편이기도 하고, 물론 이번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대구승 볼게요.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. 뭐 천안 같은 애들은 한번 처먹히면 존나게 처먹히잖아.
다악지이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왔습니다. 화이팅!
네, 오랜만이었습니다. 화이팅. 오랜만에. 오랜만. <laughs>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충남 대 전남. 뭐 요거는 사실상 2부 경기예요. 2부 경기인데, 뭐랄까, 뭐 두 팀이 이제 이번 시즌에 맞대결을 한 적은 없죠. 맞대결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한데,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충남이 전남 상대로 우위를 가져갔습니다. 올 시즌도 전남이 그대로 감독을 이어가고 있고 최근에 경기력도 벌써 좋지 않다. 근데 이 변수는 결국에 이 리그 경기였으면은 주축을 다 돌리면서 뭔가 우위를 보여줄 수 있겠죠.
현초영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근데 로테라는 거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솔직히 충남도 지금 경기력이 완전히 좋은 상태도 아니고 끽해봐야 뭐 이긴 거 그 벌레 같은 천안시티밖에 없잖아요. 뭐 전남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, 그래서 요 경기는 뭐 도찐 개찐이니까 1점 받고 가는 게 진짜. 그리고 오히려 그냥 언더를 찍어보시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, 김천 대 성남. 자, 이 경기 김천 자체는 뭐 우리 신병들이 뛰어주고 있다. 그래서 뭐 각 구단 내에서 이제 좀 하는 애들이 보통 이제 상무로 오잖아요. 벤치 depth가 뭐 좋은 팀이죠. 사실상 좋은 팀이에요. 좋은 팀이고, 성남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떨어지면서 뭐 물갈이를 존나 했잖아요. 그래서 국내 자원진들도 확실히 작년보다 떨어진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그리고 김천이 아직까지 홈에서 승리가 없어요. 물론 홈 경기 자체가 한 경기밖에 안 했어요. 최근에 이제 원정 경기 존나다가 경남과의 홈 경기였는데 그 경기 2대0 졌죠. 물론 다음 경기 홈에서 리그 경기 부천과의 경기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좀 더 잡기 쉬운 팀은 성남이기도 하고, 그리고 depth적인 부분에서 김천이 밀릴 부분은 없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김천이 은근 있잖아요. 군바리 팀이긴 한데 은근 FA컵 이런 거 있잖아요. 저 위에 올라가서 떨어져요. 보통 보면은 바로 광탈하지 않고 위에까지는 올려놓고 거기서는 광탈하죠. 왜냐, 어차피 이겨도 뭐 아침 못 나가는데 군바리들이 아침 어떻게 가노. <laughs> 저 경기는 김천승 볼게요. 약간 홈에서 이거는 승리할 타이밍이라고 봅니다. 홈에서 승리가 없잖아. 물론 꼴랑 한 경기 하긴 했는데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, 김포 대 서울. 김포 나름 2부에서 지금 잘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무패를 달리고 있다. 그 부분이 좀 무섭죠. 거기다 또 홈이기도 하고, 반대로 서울 같은 경우에 역시나 이제 임영웅 버프 대단했습니다. 버프로 이제 대승을 해버렸네요. 3대0. 그리고 이제 원정에 오는 스케줄. 서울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컵 경기에서 뭐 떨어질 수도 있긴 하죠. 근데 그래도 뭐 이번 시즌 전력도 많이 잘 보강이 된 상황이기도 하고, 근데 이 벤치 애들이 얼마나 잘해줄지, 뭐 벤치 애들 생각하면은 한찬희, 뭐 황현수, 뭐 한승규, 뭐 지난 경기 안 나왔다면 임상협이라는 일류첸코. 근데 그래도 뭐 김포보단 낫겠죠. 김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뭐 멤버적으로 봐도 한정적이고 용병들 또 뛰쳐나오겠어요. 국내 자원들 하면 더 이름값이 없는 그런 친구이기도 하고, 무패를 달리고 있다. 그게 조금 걸리긴 한데 그래도 뭐 전력상으로 서울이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언더 볼게요. 경기는 오버보다는 언더. 김포가 지금까지 뭐 무패를 달릴 수 있었던 거는 뭐 강력한 공격력이 아니기 때문에 경기는 언더.
그리고 이제 광주 대 부산 할게요. 광주 대 부산. 요 경기 작년에는 이제 광주가 뭐 부산만 만났다 하면 다 처발랐어요.
수다신대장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뭐 그리고 지금 경기력 자체도 뭐 일부 내에서도 광주가 나쁘지 않은 상태. 근데 선수 몇몇은 좀 바뀐 부분이 좀 아쉽긴 하죠. 그런 부분 선수들이 좀 뛰쳐나갔고, 그리고 오늘 뭐 광주에 지금 뭐 라인업들이 슬슬 뜨기 시작하네요. 뜨기 시작하는데 뭐 대부분 로테 돌렸겠죠. 광주 벤치 봐라. 교체 명단에 4명 있다. 4명. 4명 <laughs> 있네. 노희동, 김재봉, 오우성, 김동국 뭐하는 애들이고 처음 보는 애들인데. 뭐 그렇네요. 그 선발에 지금 나와있는 애들 한번 볼까요? 지금 떴으니까 뜬 김에 한번 보자. 허율은 뭐 왔다 갔다 하긴 한데 뭐 허율 나왔고, 그 다음에 뭐 아산이 이런 애들 없잖아. 뭐 없고 뭐 노인 없네. <laughs> 주영재. 예, 주영재도 뭐 어린 친구 아닙니까? 21세 자원. 그냥 뭐 로테라 보시면 되죠. 뭐 없잖아요. 두현석, 뭐 안영규, 뭐 이런 애들 수비 라인들도 없고. 그냥 뭐 로테요, 로테. 뭐 이거 다 대부분 로테 돌릴 거예요. 크게 의미가 있나 이게? 뭐 수비수의 아론 뭐 교체로 썼던 애 한 명 뛰쳐나왔고. 그리고 부산도 떴으니까 부산도 한번 보자. 부산. 근데 다 로테 돌릴 거예요. 의미 없는데 뭐. 그냥 나왔으니까 한번 볼게. 혹시나 뭐 좋은 놈들 쓰는 애들 있나. 뭐 라마스 이런 애들 안 태어났을 거 아니야. 없네. 뭐 패신 이런 애도 없고. 뭐 누구 있노? 정원진 이런 애들 없잖아. 권혁규도 없고, 뭐 최지목 수비에 최준도 없고. 뭐 그냥 로테요, 로테. 로테 쓸 수밖에 없어요 지금. 뭐 로테 대 로테인데, 로테면은 결국에는 뭐 그래도 부산이 2부 내에서도 나쁘지 않고 지금 뭐 해볼만 하지 않을까? 부산 프렌스. 그게 좀 불안하면 그냥 오버 찍어보셔도 될 것 같다. 수삼 염기훈이야. <laughs> 염기훈 씨 은퇴 안 하고 존나게 버티긴 하네. 그 뭐 무슨 역사인가 뭔가 쓴다고 계속 버티고 있긴 하더만. 수삼 그래도 안병준은 또 나오네. 어? 안병준 나오네. 뭐 류승우, 뭐 명준재, 한우강, 뭐 박대현. 안산 그리너스는 생각보다 가브리엘 이런 애들 쓰네. 뭐 쓰나 마나 거서 거기 아이가 뭐. 거서 거기 아이가. 보면 뭐 국내 자원들 범지용이, 경준이 뭐 이런 애들 없을 거 아니야. 경준이 나왔네. 나름 뭐 어린 친구들 좀 쓰고, 보자. 장유수, 김재성, 정용희, 유준수, 정용희 뭐 그냥 뭐 한두 명씩 뭐 조금씩 쓰긴 했네. 조금씩 쓰긴 했네. 뭐 의미 있나? 뭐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. 그냥 조금씩 뭐 한 뭐 두세 뭐 세네 명? 뭐 두세 명 요 정도 쓰니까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이랜드 대 이제 수원FC인데, 지난 경기 레전드였죠. 수원FC 경기가 레전드였죠. 왜? 그 대전한테 3대1로 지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비기다가 퇴장당하고 5대3까지. 그 경기 뭐 말했죠. 특이점이 있었다고. 뭐 표본 자체가 수원FC가 뭐 창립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은 희한하게 또 대전 상대로 연패를 당한 적이 없다. 홈에서였나? 홈에서 연패를 당한 적이 없나 했는데 기가 막히게 또 이기네요. 그리고 오늘 이 경기도 특이점이 있다. 수원FC라 가지고 그런가 뭐 역사상 이랜드한테 수원FC가 4연승은 한 적이 없네요. 최근에 3연승까지 했죠. 표본은 뭐 당연히 수원FC가 창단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작긴 한데 그래도 뭐 대전전에도 먹히기도 했고 수원FC도 지금 경기력이 썩 좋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. 그냥 지난 경기 뭐 뽀록으로 좀 이겼다는 부분, 이랜드도 마찬가지고 저 경기는 그냥 이랜드 프렌 찍어볼게요. 그런 특이점에 좀 더 포커스 맞추고, 그 다음 기준점 대비 수원FC 경기는 오버를 봐야 되긴 한데 분명 로테가 튀어나올 거 아니야. 그럼 더욱더 공격력은 안 될 거고, 이랜드는 뭐 지난 경기 4골 넣은 거, 그 다음에 컵 경기 부천전 6골 넣은 거 의문이긴 한데 그 정도까지 또 넣어줄 건 아니라고 봐요. 그래서 상대도 그래도 뭐 일부러 다시 계속 뭐 버티고 있는 수원FC기도 하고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챔스 할게요. 레알 대 첼시. 레알은 맨디 결장, 첼시는 이제 브로야 결장이고 이제 티아고 실바도 복귀를 했죠. 그냥 거의 풀 라인업이라 보시면 돼요. 첼시는 이제 요 경기 그때도 말했지만 이미 저는 말을 했습니다. 첼시 지난 경기 울버햄튼전 원정 가서 프랭크 램파드의 이제 첫 지휘하에 경기를 했다. 전반전 그냥 개쓰레기 경기였고 후반전에는 뭐 슈팅은 좀 많이 가져가긴 한데 뭐 영양가 없는 거의 폐급 슈팅, 공격 전개도 정말 더럽게 이제 못하는 그런 부분, 울버한테도 쩔쩔쩔 매고, 물론 레알이 수비력이 지금 좀 왔다 갔다 하긴 한데 그래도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첼시 아직까지는 좀 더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레알이 물론 지난 경기 비아레알한테 3대2로 지긴 했지만은 첼시 따위한테는 질 것 같지 않네요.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미 저는 레알 대 첼시 그 경기를 보는 순간부터 이 벌레 같은 애들은 찍을 수가 없다.
오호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레알 승 보겠습니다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뭐 첼시가 나름 잘 선보일 수 있는 거는 지금 수비 쪽에 티실도 돌아왔고 버틸 수 있는 능력 요거밖에 없다. 솔직히 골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요. 골에 대한 기대치가 이 벌레 같은 인간들. 뭐 오늘은 또 캉테 뛰쳐나오겠지. 근데 앞선에서 뭐 개털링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냐, 뭐 펠릭스, 무드릭, 뭐 지에시 다 갖다 버려라 그냥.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하도록 할게요. 아홉 번째 광주 부산 아까 안 했나?
쭉쭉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했는데요. 광주 부산 아까 설명했는데. 자, 그리고 이제 뭐야, 뭐 남았노? 아, 밀란 대 나폴리 할게요. 잠깐만요. 이거 좀 보내드리고. <clears throat> 밀란 대 나폴리. 앱, 뭐야, 그거죠. 그 AC 밀란인 거 아실 거고. 요 경기 일단은 밀란은 카룰루 뭐 미정이긴 한데 딱히 뭐 즐라탄은 뭐 필요 없잖아요. 그리고 나폴리는 오시멘이 역시 복귀를 하지 못했고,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시메오네, 스트라이커인 시메오네까지도 결장한다. 물론 지난 경기도 나폴리가 라스파도리를 이제 뭐 스트라이커, 뭐 세컨 스트라이커로도 쓸 수 있는 라스파도리 세우고, 측면에 뭐 크바라 모시고, 그만랑 이제 뭐 폴리타노라든지 로사노 윙어 자원들은 좀 빵빵이, 윙어 자원은 그래 쓸 수 있는 인간이 있긴 한데 좀 뭐 스트라이커 자원이 없잖아요. 오시멘 나갔지, 시메오네도 뭐 없지, 라스파도리로 무조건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측면이야 뭐 잘 뚫을 수 있겠죠. 근데 역시나 이 부재 앞선은 크지 않을까. 그리고 밀란이 이제 나폴리랑 최근에 경기를 했잖아요. 그 경기 이제 4대 0으로 뭐 대승을 거뒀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경기력 자체는 뭐 밀란이 살짝 밀리긴 했는데, 그때는 이제 시메오네가 그래도 선발로 뛰어줬던 부분, 오시멘이 없어서. 근데 지금은 없으니까 라스파도리 더욱더 이제 앞선 기대치 계속 떨어지고 있고, 밀란도 이제 수비의 안정감이 좀 다시 돌아왔죠. 리그 내에서도 그렇고, 물론 엠폴리전 쓰나미를 내긴 했는데 실점을 안 했잖아요. 그런 부분. 그리고 나폴리도 물론 깨놓고 보면은 클린 시트 경기를 엄청 많이 하긴 했는데 살짝살짝 좀 불안해요. 특히나 강팀이랑 할 때 그런 부분도 보여주기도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지난 경기도 AC 밀란이 분위기를 약간 그거 있었잖아요. 나폴리가 그 대진운도 와 이거 개쩐다, 이것이 나폴리 그냥 뭐 결승까지 그냥 직행하겠나 한데 이런 위기 순간들이 찾아온다고요. 근데 이런 위기 순간들이 이제 극복해야 되는데 뭐랄까, 극복하기에는 약간 좀 불안한 감이 좀 많이 드네요. 반대로 AC 밀란은 부상이었던 친구들이 이제 거의 다 대부분 복귀를 한 마당이고, 나폴리는 중요한 자원이 빠진 그런 부분, 그리고 지난 맞대결에서 분위기도 다운됐던 부분, 그리고 이제 또 원정을 가야 된다는 그런 부분, 거의 다 이제 역배니까 밀란 프렌승 볼게요. 그리고 기존점 대비는 언더사이드 볼게요. 언더. 뭐 지난 경기에 밀란이 4골 먹었는데 이 스팔레티 감독이 생각을 하겠죠. 그 정도까지는 뭐 수비에 대한 안정감을 좀 더 챙길 거라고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, 그리고 나폴리의 확고한 이제 스트라이커가 좀 빠졌고 AC 밀란이 탄탄해진 수비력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또 충분하다. 조경기는 밀란 프렌의 언더 볼게요. 언더. 되셨죠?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왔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